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궁금증 있으신가요?
아, 네, 아유, 저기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이백십 다시 삼 문화빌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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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근데 그거를 저기 제가 직접 본 게 아니고 이제 저 아는 지인이 우리 아들이 이제 서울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재개발한다는 그 소식에 제가 매입을 했는데 그 가능성이 있는지.
네. 네. <laughs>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지 저희
아, 네.
네네.
바로 연결해 드릴게요.
자, 어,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아요.
네.
재개발을 노려보신다고 하면 지금 시기나 어떤 위치적으로는 조금 안 맞습니다.
네네.
지금 너무 빨리 들어가셨다. 이 년, 삼 년을 좀 더 기다렸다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미 소유를 하신 거죠.
음. 네네.
네네. 그래서 이 자체로 보시면 또 수요층도 봐야 하거든요. 어, 이 지역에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면서 수요층이 들어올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느냐.
음.
수요층은 잘 안 들어오는데 공급량은 굉장히 많은 지역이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재건축 재개발도 굉장히 좀 늦어지는 이런 타이밍으로 가고 있고 주변에 지금 신규로 아파트가 쏟아지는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.
네. 음.
자, 기본적으로 크게 좀 보시면 대곡 역세권 도시개발, 여기는 지금 전부 다 논밭입니다.
예, 예.
논밭. 이 논밭에다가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 주겠다.
예, 예.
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는 구조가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집을 앞으로 많이 지어주겠다는 거죠. 그죠?
네.
그러면 지금 여기에 재건축 재개발 들어가기가 힘이 좀 빠지지요. 그죠?
아, 예.
그 다음에 그 바로 안쪽에 능곡 재정비 촉진구역. 그래서 여기는 이미 들어가 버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지금 기존에 있던 집들이 부서지고 새로운 집이 지어지는 이런 구조거든요.
아, 예. 음.
이 사람들이 한 번 정도 이사를 가야 되는데, 자, 우리 신청자님이 지금 소유하신 이 지역으로 수요층이 들어올 수 있는 근접도가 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던 분들은 이 주변으로 지금 많은 이주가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형태. 그래서 여기에 집값이 올라가기는 좀 힘들다, 혹은 재건축 재개발 들어가기가 힘들다 이렇게 보여지고, 또 뒤에 보시면 여기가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선들이 좀 보이시죠? 응?
예, 예.
지적 경계면을 제가 쭉 눌러주면 뭔가 점들이 쭉 보이시죠?
네네.
그죠? 이것 또한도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아니라 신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앞으로 공급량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. 그래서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계신 거는 지금 투자 목적은 좀 상실됐다.
아.
다만 이거를 보유하시기로 이미 마음을 드셨으니까 중장기전 사 년에서 오 년 그 이상까지 좀 보고 보유하시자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